친구들 안녕. 오늘은 요리놀이 게임을 가져와 봤어요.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Princess cake라고 인형이 들어가 있는 케이크를 만들 건가 봐요. 일단 이 친구가 재료를 다 골라줬어요.
Find the ingredients we need and drag them into the bowl.
돼지 친구 이걸 만들고 싶군요. 이거랑 그 다음에 버터도, 케이크 버터 넣어주고요. 밀가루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파우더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우유를 넣어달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계란을 넣을 거예요. 계란도 꺼내서 똑똑게 해서 쭉 넣어줄게요. 이제 반죽을 할 거니까 반죽기로 골고루 섞어줄게요.
Stir to mix evenly.
골고루 섞어서 반죽을 완성했어요.
Find
이제 그릇에다가 버터를 채우고, 오케이. 반죽을 그릇에다 쭉 따라줄게요. 자, 이번에는 오븐에 넣어줄 것 같은데 맞죠? 오븐에 열고 반죽을 담은 그릇에 넣어줄게요. 쭉. 자, 빵이 잘 익을 수 있도록 기다려줄게요. 다 익었어요. 빵이 부풀어 올랐네요. 이제 이걸 꺼내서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크림을 골고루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인형을 한번 골라보고, 여러가지 모양의 인형이 있어요. 이걸로 어떤 걸 해볼까? 어떤 모양이, 이것도 사볼게요.
good taste.
공주님들이 여러 개 있는데 여기서 이거를 고르고, 치마는 이걸로 아까 해달라 했으니까 이걸로 할게요. 이것도 한번 해보고요.
Nice job.
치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다 입혀볼게요. 그리고 장식은 다시 여기서 골라서 크기도 조절할 수 있네요.
Nice choice.
와, 이렇게 골라서 장식할 수 있어요. 와플 모양이다. 꽃 모양도 있어요. 와, 벌도 있네.
Good taste.
구름 모양도 있어요. 자, 다 꾸몄으면은 완성. 자, 우리 손님 맛있게 드세요. 냠냠 짭짭 냠냠 짭짭. 주문에 맞게 했는지 모르겠네. 그래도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우와, 성공! 우리 친구가 되게 기분 좋아하지요? 자, 다음에 또 오세요. 오케이.
다음에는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디저트 이거 밀크쉐이크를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I'd like to have one of these.
자, 여기서 밀크쉐이크를 만들려면 일단 아이스크림을 여기 넣어주고요. 이게 뭐지? 시럽을 뿌릴 건가 봐요. 시럽 뿌리고 그 다음에 우유도 넣어주고요. 이거를 믹서기에 갈아줄게요.
Tap to make the milkshake.
윙 갈아서 골고루 섞이게 해주고요. 자, 이거를 쭈르륵 따라줄게요. 컵에 따라주고, 밑에는 얼음이 깔려 있었나봐요. 그 다음에 이것도 주르륵 따라주면은 와, 이쁜 색깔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위에는 크림을 얹어줄 거예요.
Adorn it with tasty marshmallow cream.
크림을 동글동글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Pick your favorite style.
과일들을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리고 또 다른 꾸밀 것들을 한번 눌러볼게요. 인어공주 모양이 있네요.
Nice job.
와, 이렇게 한번 눌러봤어요. 그리고 위에 또 크림을 얹어줄게요. <gasps> 맛있어 보이는 크림이 있어요. 초콜릿 있는 딸기 시럽도 있고요.
Well done.
아이스크림 모양도 있어요. 젤리도 할 수가 있네요.
Nice choice.
젤리도 이렇게 올려줘 볼게요. 호이, 오케이. 이런 것도 사탕 같은 것도 올려주고요. 반지 사탕인가? 그 다음에 보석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이것도 넣어 볼게요. 그리고
Well done.
와, 크기도 조절할 수가 있구나. 자, 완성. 다 된 것 같은데 우리 손님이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한번 줘볼게요. 손님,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어주세요. 냠냠 짭짭. 표정을 보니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와, 맛있게 먹은 것 같으니 너무 좋네요. 와, 아쉽게 하트 2개를 받았어요. 하지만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You can do better.
친구들 오늘 요리놀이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
Welcome.